우리나라 지형으로 보이는 산입니다. 이게 밑에는 정선 동강이 흘러, 흐르고요. 날씨가 쌀쌀합니다 오늘. 이렇게 밑에 저기 공원은요, 여기는 정선 동강 할미꽃 축제 할 때 저기서 해요. 또 내려가네. 저기서 해요. 저기 수리봉 있잖아요. 이거 어, 우리나라 지형으로 보이는데 제일 높은 꼭대기 있죠. 저기 수리봉이에요. 근데 육백구십삼 미터입니다. 근데 왼쪽으로 쭉 능선을 따라 내려가면은 끝에가 우리 집이 있어요. 이제 햇빛이 조금 난다 저쪽에. 아. 내려갑니다. 아, 엄청 빨리 내려가 버리네. 여기 가서 내리는데, 여기. 여기 내리는 곳이에요. 아직 도착 안 했네요. 있는데, 연못 있는데 거기 가네. 오른쪽에서요, 이렇게 돌아서 동강을 돌아서 저기 수리봉이에요. 제일 높은데. 그 왼쪽으로 쭉 내려서 끝에가 우리 집이 있어요. 우리나라 지형입니다. 정선 동강이.